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실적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죠. 이 마이크론의 실적이 반도체 섹터에 대한 불안감을 다소 좀 완화시켜 주었고요. 이에 오랜만에 외국인이 순매수하면서 전일 국내 증시도 강한 모습을 예, 보였습니다. 국내도 미국 증시와 같은 랠리가 나타나기를 바라지만 현실이 그리 녹록치는 않거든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종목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이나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끝까지 제 영상 집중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앞으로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그리고 또 특별한 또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 부분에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특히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이 소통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주가의 흐름이요. 한번 오월 이십삼일 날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완만하게 우상향으로 올라갔습니다. 칠월 삼십일일 날 고점을 찍었었는데 그러고 나서 특별한 이슈 없이 좀 내려가고 올라가고는 반복하는 패턴이었습니다. 그러다가 한 달 정도죠, 여러분. 거래 정지 이후에 드디어 다시 한번 오늘 거래가 풀리면서 자, 인적 분할 이슈가 터지는 가운데 사실 여러분 그동안의 주가 흐름을 면밀히 살펴보니까 이 인적 분할 전까지는요, 이 주가 상승을 이끈 게 뭐였어요? 바로 지상 방산과 관련된 성장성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뭐다? 분할 이후에도 결코 변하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충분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실적과 더불어서 뭘도 가지고 있냐? 이 수주와 관련된 잔고가 충분하다는 거죠. 자, 이 모두를 다 보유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번에 있게 이런 인적 분할로 한 달간 거래 정지되었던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오늘 이십칠일자로 다시 한번 거래가 됐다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겠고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자리로부터 전일 대비 일단은 전일 오 점 육육 퍼센트 상승하는 가운데, 그렇죠? 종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 이렇게 나와주면서요. 과연 이렇다면요, 앞으로의 주가 흐름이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사실상 앞서서도 또 케이티아이, 또 이에스에스, 바로 한국전자기술연구원과 이게 바로 케이티아이입니다. 그리고 에너지 저장 장치 이에스에스, 관리 시스템 고도화를 위한 뭘 각 체결했어요? 양해각서를 체결한 바가 있었어요. 바로 엠오유죠. 자, 이런 이슈를 갖고 있는데 과연 거래 재개 동시와 더불어서 인적 분할을 했단 말이죠. 앞으로의 주가를 여러분 굉장히 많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 더 크게 상승할지 반대로 떨어질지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하면서 갈지 부분이에요.
사실 그동안 여러분 주가를 크게 올렸던 거 앞서서 말씀드렸죠. 바로 K방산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이제 앞으로 여러분 충분히 사 분기에 넘어섰기 때문에 앞으로 수출 물량 다시 한번 계속적으로 늘어날 거고 국내 물량이 대폭적으로 증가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 방산과 관련된 이 사업 매출과 또 이 수익성 계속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분기별로는 조금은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요. 연간으로 볼 때는요, 충분히 비슷한 수익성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늘 말씀드렸듯이 늘 수급을 보게 되면 외인과 기관은 특별한 손해 없이 먹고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항상 개미 주주님들 털린단 말이에요. 떨어질 때마다 떨어질 때마다 털리고 항상 물리고 이런 패턴을 반복하는데요. 아, 사실 여러분 이제 앞으로 보세요. 앞으로 이 국내의 방산업체 수출액이 약 이백억 달러 정도를 넘어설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으로 굳이 비교해 본다면 한 사십팔 퍼센트 정도 늘어난 규모고요. 앞으로 요동칠 수 있는 미국 대선도 굉장히 큰 변수로 작용할 겁니다. 자, 이제 미국 대선 흐름 과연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아, 물론 대선 여부 결과에 따라서 주가는 당연히 달라질 수 있겠죠라는 거죠. 제가 사실상 여러분들한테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강의를 하면서 정말 많은 정보를 공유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을 가지고요. 자, 이 짧은 시간 안에 다 언급할 수는 없겠지만 기본적인 자료 여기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 안에요. 뭐 이 안에 지금 뭐 방산주로서 뭐 루마니아, 폴란드 지금까지 쭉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계약 내용들 또 자료들 다 하나로 묶어서 지금 만들어 놨는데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일단은 받아보시고 추가된 건 뭔지 아세요? 인적 분할과 관련된 이슈입니다. 자, 여기 하나 추가됐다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그렇다면요, 앞으로의 주가 흐름이 전 충분히 현재 삼십일만 칠천 원이요, 더 크게 갑니다. 자, 사십만 원 향해서 돌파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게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에요, 여러분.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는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오히려 시작에 불과하다는 점이죠. 충분히 성장 동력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렇게 이십칠 일자 오늘자로 해서 주식 분석된 자료니까 빠르게 좀 받아보세요. 놓치지 마시고요. 결국 여러분 이 정보는요, 타이밍입니다. 타이밍 싸움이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 타이밍 싸움 때 여러분들의 수익률이 달라진다니까요. 늘 어떤 분 늘 놓쳐가지고 뒤늦게 영상 보시거나 뒤늦게 고민하시거나 다 남들은 정보 받아가서 빨리빨리 대응하시는데 그렇지 못한 분들이 훨씬 더 많다라는 거죠.
지금은 여러분 고민할 것 없이 선택과 집중의 시간이에요. 어차피 정보는 뭐예요, 여러분? 무료잖아요. 유료가 아니에요. 부담 갖지 마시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 말씀드렸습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간단하게 그냥 한화라고만 남기시게 되면 빠른 정보가 실시간으로 들어가요. 방금 말씀드렸던 그동안의 자료 그리고 인적 분할된 이슈 자, 받아보시고 확인해 보신다 여러분 질문 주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미리 예측하시거나 예단하지는 마시고요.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시고 대응만 잘 하신다면 충분히 확실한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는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정보는 무료예요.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으로 자, 한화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신 것처럼 이미 앞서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인적 분할 전에도요. 자, 케이티아이 한국전자기술연구원 관련해서 에너지 전자장치 고도화 관련된 엠오유를 지금 체결을 했습니다. 특히 이번 협약을 통해서 양측이 이 배터리 관리 시스템 비엠에스 개선을 위한 공동 연구를 앞으로 진행할 계획 중에 있고, 특히 비엠에스 같은 경우에는 선박이라든지 또 뭐 잠수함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적용될 수 있는 에너지 저장 장치라는 잔여 수명 또 운영 상태를 실시간으로 충분히 관리할 수 있는 장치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실적도 충분히 수출 산업이 매출로 인식되게 되면요, 뭐 외형이라든지 여기에 따른 뭐 수익성 모두 다 개선될 수 있습니다. 향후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영업이익률이 자, 작년과 비교해 볼 때 최소 사 퍼센트 이상이나 개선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앞으로 뭐 수주 잔고 역시도 성장을 지속할 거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도에 케이나인과 레드백의 파워팩 국산화가 완료된 후에는 이제는 중동으로 수출이 더 확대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요 가장 큰 이슈가 뭐라 말씀드렸어요? 바로 이렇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방위산업 최선호주랍니다. 뭐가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근데 이번에 자, 이렇게 또 한화 인더스트리얼과 인적 분할 이후에, 그렇죠? 지금 여러분 중요한 건 뭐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서 인적 분할한 한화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가 코스피 상장 첫날 강세를 보이다가 지금 주가는 좀 하락했죠. 거기에 절대로 흔들리지 마세요. 이게 바로 세력들의 여러분 노림수입니다. 올렸다가 빼면요 심리적으로 불안하단 말이죠. 이게 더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걸 바로 노리고 세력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어김없이 여러분 당장의 주가로만 보고 판단하셔서 아 이거 아니다 생각하고 매도하고 나오시지만 여러분 이건 아닙니다. 다시 주가는 오르게 되어 있어요. 충분히. 한화 에어로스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가 있고, 여러분 한화그룹입니다. 한화그룹이 이렇게 녹록치 않아요. 여러분 쉽게 무너질 종목이 아니에요. 여러분 워낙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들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지금 당장의 주가 흐름만 보고 판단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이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요, 방산 수출 지원 관련해서도 하나은행에서, 그렇죠? 방산 수출 관련 외화 지급 보증서도 발행했었고, 여기에 국내외 할 것 없이 방산시에서 운전, 운전 자금이라든지 또 협력 업체를 위한 상생 금융 지원까지 다 이미 약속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지금 결과는 나오지는 않았지만 트럼프 후보가 뭐 국방력 강화라든지 여러 가지 내용들을 얘기하면서 충분히 국내 방산 실적에 우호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지금 전망도 하고 있단 말이죠. 사실 그래서 실적 자체가 이 방산 부분이요, 중요한 역할을 해왔는데 방산 부분 매출 또한 계속적으로 증가 추세에 있고요. 이제 앞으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있는 가운데 뭐 방산이라든지 그리고 항공 엔진 관련주로서 여기에 인적 분할 이슈까지도 더해지면서, 자, 실질적으로 여러분 방산이던 항공이던 인적 분할 관계없이 하나씩 다 나올 수 있는 호재거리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기 여러분들은요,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빠르게 이 정보를 공유한 이유가 뭐예요? 여기 안에 기본적인 내용이 다 들어가 있단 말이죠. 인적 분할 이슈까지 포함해서요. 여러분들은 고민할 것 없습니다. 일단 받아보시고 나서 고민해도 늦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빠르게 좀 뭐 선착순으로 좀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영상 보신 도중에도 가능합니다, 여러분. 어차피 내가 받을 거라고 한다면요. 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정보는 무료예요. 여러분 부담 갖지 마세요. 유료 아니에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을 그냥 한화라고만 두 글자 치시면 바로 들어가요, 여러분. 어려운 일 아니잖아요. 그쵸? 바로바로 보낼 수 있는 거니까요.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충분히 여러분 이 종목 대박 날 수 있습니다. 지금이 절호의 기회라는 거 다시 말씀을 드리면서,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요 더 크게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결국에는. 다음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차트의 흐름서 여러분, 이렇게 거래 재개 이후에 주가는 어떻게 된다? 더 상승한다 라는 거겠죠. 왜냐하면 여러분 세력들이요 가만히 있지를 않아요. 어차피 올리게 되어 있단 말이죠. 하지만 중요한 것보다 여러분들의 심리 상태를 굉장히 많이 이용을 한단 말이죠. 불안 심리를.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특히 고점에 물려있는, 그래서 정보가 없는 개인들은 무서울 수밖에 없어요. 다 던져버리는 거죠, 일단은요. 그쵸? 늘 떨어질 때마다 뭐 하는 거예요? 반납한단 말이에요. 그림만 보면 다 끝날 것 같고 손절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아니잖아요. 그쵸? 다시 주가는 올라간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린 게 뭐다?
지금 당장의 주가 흐름이 중요한 게 아니고 앞으로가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하루 이틀 주식 가지고 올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더군다나. 그래서 여러분 특히 이렇게 호재가 이미 나와 있는 종목들 있잖아요, 여러분. 충분히 이 자료 때문에 마이너스였던 분들도 플러스로 바꿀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냥 간단합니다. 여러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정보 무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공일공 자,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 그냥 한화 이 두 글자 남기시면 바로 정보는 갑니다. 그쵸? 남기시면 되는 거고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매도하고 나가버렸는데 혹시라는 마음 때문에 다시 주가가 이렇게 상승해 버리면 그만큼 정말로 힘든 게 없잖아요, 여러분. 그쵸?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때론 단순하게 생각하셔야지 답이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한화라고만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실시간으로. 아시겠죠? 그럼 여러분들 위한 충분한 소통과 함께 추가적으로 피드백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거래 재개의 동시와 함께 충분히 주가는 올라갈 텐데요. 지금이 정말 좋은 타이밍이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이 또 선물 하나 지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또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제 추석 선물 보너스 구월 지금 그리고 당장 반드시 사야 하는 히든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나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이 수익 낼 수가 있거든요. 바로 이런 분입니다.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꼭 보면 내가 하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뭐 더 이상의 내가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내지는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 수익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놓치면 여러분 후회하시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예요. 바닥에서부터 다져지고 있고 특히 대장주입니다. 또 확실한 재료 그리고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입니다. 이제 구월 달이잖아요, 여러분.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본격적인 대시세가 분출될 수 있는데, 특히 이 종목은 어떤 테마로 엮여 있느냐라는 거죠. 특히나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대왕고래 관련된 석유 테마, 또 제약 바이오 종목들 꿈틀거리고 있죠. 대선 관련주, 이제 십일월 달 미국 대선을 앞두고 또 여기 정말 어마어마한 중국 자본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구월 급등 테마주로 보시면 되는 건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이 종목은요, 여러분들 강력하게 그 급등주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길게 매집하는 구간이 있는데, 특히 거래량이 실려 있는 이 세력 지금 매집 구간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잖아요. 이럴 때마다 크게 크게 상승 흐름으로 결국에는 올라간다. 자, 그래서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요, 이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요. 강력한 급등주 차트를 보이면서요, 현재 이렇게 또 세력을 매집하고 있다 보니까 자, 이런 구간은 반드시 나온다. 특히나 이 최저점에서부터 매수를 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경과될수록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의 수익은 더 크게 증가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자, 태성이라는 종목대, 자, 이 종목도 여전히 이런 매집을 거친 이후에 자, 오름세를 보이면서 크게 상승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고점에서부터 수익을 보셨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 이렇게 태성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할수록, 그쵸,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은요, 특히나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바로 유보율이 사천 퍼센트다 라는 거죠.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이상만 돼도 충분히 무상증자 이슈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는데요. 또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 가만 안 있죠. 이미 세력주 매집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 말은 뭐다? 아, 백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다라는 거 여러분 빨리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굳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세력이 개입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튼튼합니다. 그 말은 뭐다? 한번 슈팅 나올 때 제대로, 예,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또 분절주입니다. 여러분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새로운 기사나 뉴스 떠서 뭐 엠에이 인수합병 한다 이런 얘기 나오기 전에 그때 정말 늦습니다. 그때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미리미리 가져온 건데 이제 정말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과 더불어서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은요 정말 지금이 바로 기회가 된다라는 거. 올해 구월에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데 특히 지금 석유와 제약과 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지금 다 엮여 있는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딱 한 종목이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지금의 기회를 반드시 잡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감사에 대한 인증샷 보내주고 저도 괜찮습니다. 서로 서로가 이렇게 윈윈하면 너무 좋은 거니까요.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지금도 여러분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나도 구월에 정말 수익을 좀 얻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쭝교수와 또 함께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크게는 텔레그램방과 카톡방 제가 운영하고 있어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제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또 카톡방도 이렇게 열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자, 고민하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자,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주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뭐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부담 갖지 마세요. 편안하게 보내시면 되는 건데요. 이제 여러분들은요, 앞으로 특히 구월 한 달 내내 자, 이렇게 큰 템버거가 될 수 있는 종목 미리 좀 받아보셔서 정말 기분 좋은 추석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꾸준하게 여러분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